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 밤이 너무 많아. 이 줬으면 좀. 하여튼 여성들의 욕심은 한도 끝도 없습니다. 이거 전 밤입니다. 밤. 이거 보세요. 밤이 장난이 아니고 완전 그냥 막 한 곳에서 주도 이거 한 마리는 두 마리는 뭐 건던하게 그냥 다 지고 가지를 못합니다. 지금 전부 저 밤 들었네. 여보세요. 이건 밤도 크다니까요. 이거 지금 이런 거 전부 밤 다 들었는데. 여보세요. 밤이 이렇게 좋아요. 여보, 이거 전부 이거 지금, 아이, 가시. 여보세요. 아니, 토종밤 오리지널인데. 아, 네. 토종밤. 너무 많아가 죽지는 뭐. 이거 뭐 지척이 밤인데, 여기는 우리 회원 동네인데, 아따 밤 참 많습니다. 이거 벌써 이런 거 전부 밤이야. 이거 지금 이거 까니까 이게 안에서 나오는 거 벌써. 밟아보면 이만큼. 이것도 지금 이것도 밤에. 아이고, 고마 졸란다. 나는 지금 힘들어 죽겠다. 힘들어 죽겠어. 보세요. 갑시다. 전부 호갈 하나씩 사줬지만 호갈은 안 부노. 아이고, 집에 놔두고 올 것 같으면 호갈 말라고 받아가노. 빨리 오세요. 그거 다 짊어지고 가지도 못해 그만큼. 아따 욕심 많아네. 하여튼 사람은 희한하대. 고마 줬는다 하다 이 도토리 안 봐요. 이 도토리가 장난이 얘 결락을 해놨다. 도토리하고 이거 봐라. 밤 또 이래 보이니까 또 굵은 거 이거. 아따 세 개 딱 들었네. 큰 게.
딱 세 개. 큰 게 세 개 딱. 이야, 참. 요도 금방 떨어져가지고. 이 굵은 게, 이 전부 놔두고 가지도 못하고. 이러면 벌써 6개. 이제 다음에 한 번 더 옵시다. 에? 아, 저 위에서 저 많은 걸 어떻게 들고 가라고. 또 내보고 다 들어가는 거 아이가? 어?
난 내 거만 해도 무겁다. 나는 다리가 절대로 못 들어.
<laughs> 나는 안 들지. 내가 깨없는 게요, 내가.
나도 못 든다, 나는.
<laughs> 여, 보이세요. 아, 나 밤나무. 밤. 야, 참, 밤하고, 도토리가, 진짜, 농담이야, 이거. 도토리가요. 이게 오리지널 참 도토리인데, 보세요. 전부 도토리. 도토리가 이만큼만. 한 곳에 앉아가지고, 좋는 도토리가 이만큼이야. 이만큼. 이게, 한 마리는 안 되겠네. 아따. 많이 줬다, 원여사님.
밤은 갖다 놔도 뭐, 이거 씨.
갈랑겨! 저 몸 가지고 내려온다, 봐라. 저 끌고 내려온다.
끌고 내려온다. 아이고.
아니, 어떻게 가져가려고.
가져갈 생각을 해야지.
지가 알아가 할까 해서.
나도 모른데.
내 지금 이쪽에 집 많다. 저 끌고 온다, 저. 야, 저분들 참 욕심들 많은 거라.
언니는 뭐 꿀밤 한 대빵만 주서면 된다 그러더니 뭐 꿀밤은 언제.
꿀밤은 눈에 안 보이는데 지금. 이거 지금 도토리 이거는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도토리 전부 도토리 밭인데 뭐. 내가 유튜브 올려놓을게요. 완연한 가을입니다. 감나무 한번 보세요. 감나무 저기하고 저쪽에 감나무가 감이 얼마나 많이 달리가 주렁주렁. 지금 탱자나무, 탱자가 저기 약이 됩니다. 탱자나무. <laughs> 그래, 잘 있어. 잘 있어. 야, 탱자 저거 몇 개 따가면 좋겠는데.
어머야, 그래. 어머야.
뭐야?
아이고. 이 아줌마들이 그래, 이런.
뭐야?
아이고, 나그 귀찮아 내가.
여기 무더기가 썰어가지고만. 이거 큰일 났다. 뭐 참아. 엄마 이거 봐라.
오늘 주는 밤인데요. 밤 크게 한번 보세요. 밤. 밤이 얼마나 큰지. 이거 뭐 한 서너 개 지니까 내 손에 가득이. 이거 지금 얼마나 주는지 모르겠어. 이거 지금 보세요. 내 친구 지금 밤 한 두 대 주고, 막, 나누면 이제 썩었는 건 다 떠뿌리고, 이렇게 뜹니다. 썩었는 건 껍데기밖에 없는 건.